여름 별미로 유명한 성게가 혈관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평소 즐기던 성게 한 입이 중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반전 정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름이면 시원한 바다의 맛을 즐기고 싶어 성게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성게가 단순히 맛있는 별미일 뿐 아니라 중장년층의 건강관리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오십 대 이상이 되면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혈압이 오르면서 다양한 심혈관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데 성게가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성게는 오메가 삼 지방산, 비타민 B군, 아연 등의 영양소가 풍부한 대표적인 수산물입니다. 먼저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을 예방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나뉘는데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혈관벽을 부드럽고 탄력 있게 만들어 혈압 상승을 방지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심장질환의 발병 위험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성게의 풍부한 비타민 B군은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 비십이는 혈액 속 헤모글로빈 생성을 촉진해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중년 이후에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빈혈 증상을 겪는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일본 도쿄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도 성게를 포함한 해산물을 꾸준히 섭취한 중장년층의 경우 빈혈 및 혈관 질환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성게 속 아연 역시 중년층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아연은 혈관 세포의 재생을 돕고 면역력을 높이며 중년 남성의 전립선 건강과 중년 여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성게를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각종 염증을 줄여 만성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식재료라도 과다 섭취하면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성게는 하루에 약 백 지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적절하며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통풍이 있는 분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성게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구입 후 즉시 냉장 보관하고 가급적 이십삼 일 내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성게는 날로 먹는 성게아로니 외에도 비빔밥, 국수, 미역국, 초밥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성게와 해초류를 함께 섭취하면 식이섬유가 혈관 건강에 더욱 도움을 주고 성게 특유의 비린 맛을 잡아줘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게 미역국이나 성게 비빔밥처럼 해조류를 곁들인 요리는 혈관 건강뿐 아니라 소화기 건강에도 좋습니다. 성게 한 접시가 주는 건강 효과 놀랍지 않으신가요? 오늘부터 가족들과 함께 성게를 활용한 간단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성게 비빔밥은 쉽고 간편해서 식탁에서 인기 만점이며 미역국에 성게를 더하면 더욱 맛있고 영양 만점입니다.
부모님의 혈관 건강, 배우자의 갱년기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단순히 식사를 넘어서 가족 모두가 함께 건강을 공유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여름 성게로 가족 건강을 지켜보세요.